어, 마그누스 효과는 제가 전공이 기계 과목이라서 일 학년 때 유체역학이라는 과목, 그리고 이 학년 때 배운 물리 과목에서 배운 효과입니다.
확실해요?
네, 확실합니다. 제가 축구를 잘해서 항상 차면 이 효과가 발생하더라고요.
창주 학생은 그러면 앞으로 어떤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 저는 공기업보단 대기업 쪽에 관심이 많아서 어, 그쪽으로 가는 것을 목표로 했고, 또 일 학년 때 좋은 기회를 잡게 돼서 제가 바라던 대기업 쪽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.
어. 아, 이미 일 학년 때 취업을 했어요.
네. 네.
어디 했어요?
S 대기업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.
앞으로 장래희망이 아니라 이게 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어, 좋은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.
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?
네.
왜요?
어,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뭘 하든 항상 믿어주시고 뒤에서 지지해 주신 덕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나중에 자식들이 생기게 되면 뭘 하든 믿어주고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아빠가 되고 싶어서 네, 그런 꿈이 있습니다, 저는.
좋은 아빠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일단 돈을 잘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제 자식들이 원하는 게 뭔지 잘 들어주기도 해야겠죠.
골든벨 나간다고 하니까 부모님은 뭘 하셨어요?
어, 제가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사고 하나 쳤습니다. 열심히 좀 해서 한번 울려보는 거 어떻겠냐고 하셨는데 엄마 해볼게.
김창주 학생이 계속 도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? 정답 확인하겠습니다.
정답은 마그누스 효과입니다.